절호의 이 찬스입니다. 이거 선착순입니다. 모든 할인을 다 받는다면 육천오백구십만 원 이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안녕하세요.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그런 이 컨텐츠를 갖고 왔습니다. 바로 이 비엠더블유의 엑스엠입니다. 엑스엠의 이 퍼포먼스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더 잘하실 거라고 이 생각을 합니다. 브이팔 터보 엔진에 우루스 저리 가라, 슈퍼카 저리 가라, 육백오십삼 마력에 팔십일 토크입니다. 제로백이 무려 이 사 점 삼 초입니다. 이 모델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일 회 충전하면 육십이 킬로미터를 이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행거리가 출퇴근거리요, 이게 삼십 킬로미터 미만이라면 뭐 기름은 하나도 안 먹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전장 오천백십, 휠베이스는 삼천백오입니다. 전폭이 이천오, 그 다음에 전고는 천칠백오십오. 비엠더블유가 저번 달에 전차종을 딜리버리 스탑 걸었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면 하이브리드 쪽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첨단 기능이 이 탑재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소프트웨어라든지 브레이크를 살짝 간섭을 한다. 그래서 간섭 부분에 대해서 이 비엠더블유가 이 자체적으로 이 출고 정지를 시켰는데 이제 출고 정지가 풀렸습니다. 출고 정지가 풀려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지금 아주 이 엑스엠을 구매할 수 있는 아주 힘차게 누립니다. 절호의 이 찬스입니다. 그럼 할인이 얼마나 되는지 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블랙 라벨하고 이 골드라인 두 개만이 남아있는데 먼저 재고 보여드릴게요. 이 블랙 라벨입니다. 화이트의 블랙 시트 네 대, 화이트의 실버스톤 한 대, 토론토 레드의 딥라군 한 대, 블랙 이렇게 쭉 돼 있죠. 골드 라벨은 이 블랙의 블랙 한 대, 화이트의 블랙. 요 정도 지금 나와 있는데 셔틀도 조금 나올 예정에 있고, 그 다음에 이십사 년식도 뭐 사실 지금 이십삼 년식보다는 할인이 조금 작지만 이십사 년식도 할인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럼 할인 제가 알려드릴게요. 비엠더블유 엑스엠 이억 이천삼백육십만 원입니다. 기본 할인은 법인이 구매를 하시면 사천만 원, 개인이 구매를 하시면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제 추가 할인이 있습니다. 비엠더블유 신차를 산 기록이 있다. 그럼 재구매 이 퍼센트입니다. 사백사십팔만 원입니다. 만약에 요거까지만 받는다면 총 할인이 사천사백사십팔만 원, 실구매가는 일억, 일억 칠천구백십이만 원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할인이 있어요. 뭐냐면 법인, 법인은 아까 사천만 원 할인되는데 이 추가로 또 삼 퍼센트를 또 해줘요. 법인이 사면. 그럼 추가 육백칠십일만 원이 더 돼요. 그러면 총 오 퍼센트를 할인을 더 받는 거예요. 그러면 총 할인이 오천백십구만 원이 되는 거예요. 오천백십구만 원. 실구매가 일억 칠천이백사십일만 원. 근데 여기서 또 트레이드인이라는 게 있어요. 내가 갖고 있는 중고차를 비엠더블유 중고사업부에 넘기면 또 삼 퍼센트 해줘요. 또 삼 퍼센트. 오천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실구매가 일억 육천오백칠십만 원. 이렇게 받은다면 다. 그리고 이제 비엠더블유 파이낸셜 이용 시 이 백만 원씩에서 이 팔 회 지원을 받으면 이 팔백만 원이에요. 이 모든 할인을 다 합친다면 육천오백구십만 원 할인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구매가는 일억 오천오백칠십만 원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 허프로가 뭐 솔직한 거 되게 좋아하는 거 아시잖아요. 비엠더블유 백만 원씩 팔 회 지원받는 거, 이건 솔직히 <laughs> 조삼모사입니다. 조삼모사라 보기만 좋은 거지 조삼모사 아시죠? 그래서 차라리 뭐 카카오토에 제휴된 그런 리스로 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 지금 알려드리는 금액은 현금, 할부, 리스, 장기렌트 이용이 모두 다 가능한데 현금하고 할부는 용품비가 조금 들어가니까 뭐 한 오십만 원, 백만 원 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막 지금 따뜻하게 올라왔어요. 따뜻하게 올라왔으니까 바로 선착순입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 아우디, 그 다음에 벤츠는 이번 주에 프로모션이 나오지 않습니다. 다음 주에 프로모션이 나오는데 이번 주에 프로모션 올리신 분들 보면 미래소년 코난이 아닐까 이렇게 의심을 한번 해봅니다. 이런데 농락당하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비엠더블유 엑스엠 차종이 필요하신 분들 앞에 쫙 나가고 있습니다. 이거 선착순입니다. 허프로 이 영상 파괴력을 우리 시청자분들 아시죠? 무조건 차 상담하면 차부터 예약부터 걸어놓고 시작하세요. 왜 그냥 내가 뭐 하루 이틀 생각하다 보면 차가 없는겨요. 없는겨. 어디 간겨? 살라 그러면 없는겨. 우리 시청자분들은 우리 직원과 상담하기 전에 계약부터 걸어놓고 하세요. 왜 그러냐면 아니 계약해놓고 내가 해약하면 아 백만 원 다시 돌려받아요. 백 퍼센트 돌려받습니다. 안 돌려주면 허프로가 이 돌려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